현재 있는 상태로 이제 엉덩이 가볍게 앉아주시고 발 뒤꿈치를 이 체어 안쪽으로 한번 집어 넣어주실 거예요. 만약에 하다가 안 되면 넘어갈 텐데 발목을 당겨주시고 뒤꿈치는 힘을 잡아낸 상태를 유지해 주시면서 미니볼만 하나 가져올게요. 이 허벅지가 너무 바깥이나 안 벌어지지 않게 유지한 상태에서 앞으로 양손 나란히까지 만들어줍니다. 거기에서 엉덩이를 양옆으로 왔다 갔다 한번 움직여보세요. 엉덩이 아래 뼈대가 느껴지실까요? 지금 내가 움직일 때 골반 아래 엉덩이 쪽에서 바닥에 왔다 갔다 닿는다는 느낌이 나실까요?
네, 있어요.
그러면 그 뼈를 중심으로 척추를 위쪽으로 잡아당긴다라고 생각해 주실 거예요. 그렇죠. 현재 있는 거기서 호흡을 코로 깊이 한번 들이마시고 입으로 호흡을 후 내쉬면서 먼저 호흡만 유지. Good. 여기서 한 번 더 다시 코로 호흡 깊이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이제 뒤로 롤 다운이라고 내려갈 거예요. 아래쪽에 있는 골반부터 천천히 뒤로 굴려내면서 제 손바닥을 뒤쪽에 있는 매트 쪽으로 일, 이 센티미터만 눌러낼게요. 여기서 기다리십니다. 계속 이렇게 손끝 사이 바라보고 뒤꿈치 꽉 눌러주셔야 돼요. 아랫배 꼭 조금 더 잡아당긴 상태로 조금 더 제 손바닥 바닥에 눌러주세요. 조금 더, 그렇죠. 여기가 닿을 수 있을 만큼 조금 더 뒤로 천천히 한 번 더 and down. 다시 천천히 뒤로 한번 누워볼까요? 그렇죠. 이제 여기가 닿을 수 있을 만큼 누워낼게요. 뒤꿈치 꽉! 한 번 더 천천히 거기서 스르르 누우셔도 괜찮습니다. 잠시 쉬었다가 손끝을 확 내려갔어요.
확, 확 내려가지 않았어요?
<laughs> 손끝을 천장 위로 천천히 귀옆으로 만세. 괜찮아요. 지금 하는 이 롤 다운은 복부를 과하게 쓰기보다는 척추를 그냥 한번 움직이는 거에 집중도가 있기 때문에 너무 팍 떨어지면 다치기 때문에 조금 위험하긴 하지만 제가 받쳐드릴 거기 때문에 조금 평소보다는 천천히 가되 훅 떨어지는 거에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.
네. 네. 발이 누르는 힘이 제가 별로 없어요. 아까 그 동작에서는
맞아요. 음. 아까 발바닥 아치가 제일 약하다 했잖아요. 특히 왼발목이 지금도 돌아가 있는 상태기는 한데 그 뒤꿈치가 떨어지게 되면서부터 몸이 갑자기 확 넘어간다는 느낌이 날 거예요. 제가 올라올 때 잡아드릴 테니까 뒤꿈치 조금 더 눌러내는 힘을 사용하면서 유지할게요. 시선은 계속해서 손끝 사이 바라봐 주시고 팔까지 멀어지게 밀어주실 거예요. 그대로 한 번 더 호흡을 코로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는 손부터 밀어냅니다. 손 저에게 밀어주시고 턱 가볍게 당겨주실게요. 몸통 하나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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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내면서 뒤꿈치 꽉 누르세요. 그렇죠. 마지막 허리 방향에 세운 여기서 멈출 거예요. 한 번만 더. And 둘, 다시 천천히. 이때 시선 계속해서 손가락 사이 째려봅니다. 머리가 너무 앞으로 가지 않게 유지해 주실 거예요. 그렇죠. 골반부터 뒤로 더 길어질게요. 아랫배 힘주시고 계속 저를 밀어내면서 몸이 더 뒤로 길어질 수 있게 천천히 상체가 뒤쪽으로 더더더더 할 수 있어요. 뒤꿈치 눌러내고 천천히 그렇죠. 다시 손 천천히 머리 위로 만세. 한 번 더 아랫배 먼저 살짝 눌러냅니다. 갈비뼈 약간만 받아낼 거예요. 손끝부터 뽑아내면서 저를 향해 밀어 올라오실게요. And 둘. 그렇죠. 오른쪽 손날 조금 더 많이 보내주셔야 됩니다. 턱 한번 당겨주시고 중지 손끝 사이 때려보세요. 배 힘을 잡아낸 상태로 내 몸을 밀어내면서 일으켜 세운다라고 생각하면서 뒤꿈치 계속 눌러내세요. 완전히 일어나서 앉아냈다면 딱 한 번만 눕는 것까지만 갈 거예요. And 마지막 뒤꿈치 눌러내주시고 and down. 골반을 과하게 말 필요도 없어요. 척추가 그냥 뒤로 하나하나 하나하나 힘을 풀어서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세요. 제가 잡고 있으니까 훅 떨어져도 제가 조금 컨트롤 해드릴게요. 그렇죠. 마지막까지 유지. 그 상태 유지해 주시고 아래로 양손 다운. 이제 거기에서 두 다리 발바닥을 매트에 닿을 수 있을 만큼 끌고 와주실게요.